삼십오 번. 자, 뭐 하기 전이냐면은, 자, getting license. 자, 일단 라이센스는 permit이랑 같은 뜻, 허가하다. 허가하다는 뜻이고, 자, get이 이 형식으로 쓰여서 getting licensed. 자, 허가를 받은 거지. 수동. 근데 허가를 받기 전에 뭐를 운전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cab, 이게 바로 택시. 어디서? 런던에서. 자, 런던에서 택시 운전을 하려는 허가를 받, 받기 전에 사람들은 자, 통과해야만 한대. 자, 뭐를? 자, 매우 어려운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된대. 근데 이 시험은 intimidating name, 아주 위협을 주는 이름이래. 그 이름은 바로 the knowledge래. 자, 여기서 intimidate, intimate, intimate, 친숙한. 자, 헷갈릴 거예요, 단어가 이게. intimidate는 위협하다고. 음, 여기는 위협하다고. 다음 헷갈리는 단어가 intimate는 친숙한이란 뜻이야. 친숙한, 친밀한, 친숙한. 헷갈리지 말고. 자, 이 시험은 자, involve 포함을 한대. 자, 기억하는 걸 포함하는데 memorizing 뭘 기억하냐? 또 레이아웃, 레이아웃 뭐 약간 뭐 설계 뭐 이런 색- 이렇게 해석해도 돼. 자, 이만 개의 그 길 거리 있지. 거리 이만 개 이상의 more than이니까 이만 개 이상의 거리의 어떤 설계를 기억해야 된대. 그러니까 이만 개의 길을 기억해야 된대. 어디에? Greater London Area. 그 런던 지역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억력이 뛰어나야 되네. 길을 다 기억해야 돼. 그게 뭐냐면 바로 feat. 자, 기술 또는 솜씨. 자, 이게 뭐냐면 involve 포함하는 건데 믿을 수 없는 양의 기억 자원을 포함하는 기술이래. 이게 바로 솜씨고. 자, in fact 사실 자, 오십 퍼센트야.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야. 근데 어떤 사람들? 자, sign up for 뜻이 뭐야? 등록하다, 등록하다. 다음 taxi driver training, 택시 운전 훈련이겠지. 택시 운전 훈련을, 택시 운전자 훈련을 등록하는 어떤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가 그거보다 fewer, 더 적은 오십 퍼센트 아래야. 그 사람들은 자, 시험이 통과된대. 아, 아까 백 퍼센트가 아니라 시험을 보면 우리나라는 많이 합격하는데 영국은 원래 어렵다고 많이 티비에도 나왔거든.
오십 퍼센트 이하래. 심지어 뭐 한 후였어? 시간을 보냈어. 이 년에서 삼 년을 보냈어. 뭐 하는데? 그 시험 공부하는데 이 년에서 삼 년을 공부했다는 거야. 이 studying 뒤 앞에 뭐 in이 생략돼도 되고. 그래서 여기서 볼 거는 이거 같아. 자, 여기 sign up. Sign up for가 등록하던데 수일치를 유의하라고 지금 써놨잖아. 자, 누가 선행사야? 자, 여기 있는 people이 선행사야. People이. 여기 있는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people이 선행사라 sign에 s를 안 붙이는 거 알고 있으시고, 퍼센트는 지금 s가 없잖아. 단수 취급하잖아. 자, 이, 삼 년 공부해도 지금 안 된대. 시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통과가 안 된대. 자, 그리고 as it turned what. 자, 여기서 as가 해석이 뭐뭐에 따라서. 자, 그것이 밝혀짐에 따라서 자, 런던 cabbie. Cabbie는 택시 기사야. 런던 택시 기사들의 brains, 뇌가 주어고 뇌는 are different, 다르대. 뭐랑 다르대? 비운전하지 않는 비택시 기사의 인간과 다르대. 어떤 식에서 다르냐? In ways, 방법인데 자, 무슨 방법으로 다르냐? 자, reflect, 반영한다는 점에서 다른가 봐. 방법이 뭘 반영하면 자, Herculean, Herculean 이거 뭐냐면 헤라클레스 알지? 헤라클레스. 거기서 온 거야, 단어가. 헤라클레스 어때? 되게 힘 세지? 그리스 신화에서 되게 세잖아? 근데 초인적인 memory effort. 그러니까 엄청난 그런 기억력을 반영한다는 방식에서 자, 뇌가, 택시기사의 뇌가 지금 운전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얘기야. 자, in fact. 자, 사실 자, 뇌의 부분인데 자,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으시고 음, 여기까지 끊으시고, 아닌데, sorry. 여기까지 끊으시고 다음 여기 콤마가 보이지? 여기는 콤마는 동격. 다음 동사는 지금 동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주어가 여기 있고 the part 주어가 여기 있고 동사가 여기 있어. 나머지 다 걸러내 봅시다. 자, 뇌는 어떤 뇌냐면은 자, 뇌는 자, has been 자, most frequently 이러면 가장 자주. 얘는 가장 자주겠지. 부사의 최상급. 자, 가장 자주 associated 연관됐어. 뭐랑? Spatial memory 공간 기억이야. 공간 기억이랑 가장 연관된, 가장 자주 연관된 뇌의 부분이 주어. 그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tail, 꼬리라고 한대. 근데 무슨 꼬리야? Of the sea horse shape. 그러면 sea가 바다니까 바다 horse 말, 이게 바로 해마잖아. 해마 모양의 뇌 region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공간 기억이랑 연관된 그 뇌의 부분을 해마라고 불리는 거를 지금 말하는 거야. 그래서 called hippocampus, 해마라고 불리는 그 region 부분, 그 뇌 모양처럼 생긴 아, 아, 말 바다 모양의 바다 바다 모양의 말 모양의 그런 뇌 그 부분, 그걸 바로 hippocampus, 자, 걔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부분이 더 크대. 뭐보다? 평균적으로. 누구보다? 이런 택시 운전자들보다.